오늘의 이야기는 베트남 국제결혼. 뭐 남편이 저녁에 술 먹고 이제 마누라가 공장에서 잔업을 하는데 매일매일 영상통화를 걸어요. 받을 때까지 계속 걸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베트남 와이프가 폭발을 해버리다. <laughs> 한판 싸우다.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. 우리 이제 마누라 사촌 동생 좀 되죠. 촌수로 따지면 뭐 그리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만나가지고 쇼핑도 하고 뭐 같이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이제 돌아다녀요. 돌아다니고 평일에는 이제 자동차 부품 공장 거기 가서 뭐 잔업도 하고 밤 9시까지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지고 한 250만 원, 한 300만 원 버는 것 같아요. 근데 저축은 한 100만 원 하고 한 200만 원 거의 가소비를 하신다. 그렇게 되겠고요. <laughs> 이제 마누라가 맨날 저녁에 잔업을 하는데 뻔히 알면서도 이제 우리 그 남편분이 이제 일찍 퇴근하거든요. 한 저녁 7시 되면 퇴근하니까 이제 마누라는 9시 오는데 자기는 집에 7시 오니까 술을 한 잔 먹고 술을 좋아해요. 거의 매일 술을 먹죠. 그래가지고 술이 취한 상태에서 이제 마누라 이제 <laughs> 공장에서 잔업하는데 매일매일 전화를 해요. 영상통화를 돌려요. 일반 통화도 아니고 영상통화를 돌리면서 야, 일하는 거 찍어봐라. 영상 좀 돌려봐라. 이렇게 재밌게 하는데 아내분은 뭐 바빠 죽겠는데 힘들고 계속 매일 영상통화를 찍으니까 폭발을 해가지고 어제 뭐 대판 싸웠답니다. <laughs> 이게 제가 이제 제 마누라한테 얘기했죠. 뭐 마누라, 나는 마누라한테 영상통화나 전화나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어때? 이러니까 <laughs> 마누라 저보고 짱입니다, 짱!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국제 결혼을 해도 이렇게 마누라한테 자유를 주십시오. 자유. 뭐라고 해야 되나, 좀 풀어놓고 키운다? 뭐 이런 개념으로 결혼 생활을 해야 됩니다. 뭐 같은 베트남 남자하고 뭐 바람이 나서 도망갈 수 있지 않느냐 그럴 수도 있는데, 그럼 뭐 베트남 남자를 만나서 도망을 가면 뭐 도망을 가는가 싶다 하고 뭐 고의 놔주십시오. 그냥 편하게 놔주고, 나하고 같이 살 여자는 내가 무슨 짓을 해도 같이 살아줄 여자고, 내가 아무리 잘해준다 해도 떠나갈 여자는 결국 떠나가게 돼 있습니다. 그 뭐 국제결혼 실패했으면 뭐 다시 또 찬찬히 이제 뭐 중개업체 통하지 않고 베트남이나 라오스나 가가지고 현지에서 뭐 한 달, 두 달, 1년 동안 뭐 현지인 생활하면서 거기서 뭐 식당 자주 들르고 마트 자주 들르면서 뭐 주인집 딸내미나 이렇게 어떻게 소개받아 가지고 이렇게 결혼할 수 있도록 하고, 그러니까 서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. 자꾸 뭐 베트남 아내 보고 뭐 바람나서 도망가지 않을까 노심초사하시는 뭐 50대, 60대 남성분들 제발 좀 의심하지 말고 좀 자유를 주면서 나는 너를 믿는다. 뭐 나를 떠나가도 뭐 너를 저주는 하지 않을 것이다. 너의 선택이다. 나하고 살면 뭐 한국 국적도 얻을 수 있고 뭐 내가 나중에 국민연금 받으면 뭐 연금을 같이 나눠 쓸 수 있고 뭐 이런 걸 얘기해 주면서 아내분한테 선택권을 주십시오. 선택권을 주면 아, 이 남자 뭐 괜찮다, 날 먹여 살릴 수 있구나 이러면 같이 살아줍니다. 그리고 이 남자가 같이 날 못 먹여 살리겠네 이러면 떠나가게 돼 있습니다. 그거는 베트남 아내분의 결정에 따르시기 바랍니다. 그게 속 편합니다. 저는 이제 마누라 어디 놀러가고 이러면 절대 뭐 전화 안 하지 않습니다. 저 딸내미 보고 야, 엄마 몇 시에 집에 오시노? 뭐 토요일 일요일 날 놀러 갔는데 뭐 밤 9시쯤 되면 걱정이 돼가지고 딸내미 보고 뭐 전화 한 통 걸어보라 합니다. 뭐 몇 시 오는가. 그렇게 딸내미한테 시키지 제가 뭐 직접 뭐 전화를 해가지고 뭐 확인하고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.